크레누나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키우는 소라게를 소개해볼 거예요.
아, 소라게도 키워요?
네!
우와.
도마뱀 다음으로 키우는데
네, 소라게, 우리 집 소라게 이름이 뭐죠?
누룽지요.
어, 왜 누룽지라 지었어요?
어, 보시면 여기 집이
<laughs> 네. 네, 보여주세요. 우와, 소라게 집 좋네요.
젤리에 이렇게 있어요.
아이쿠, 파묻혀 있네. <laughs> 곤충 젤리.
소라게 젤리예요.
네. <laughs>
곤충 젤리랑 소라게 젤리랑 다른 게 어, 이렇게 소라게 젤리는 해수염 아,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. 곤충 젤리는 안에 해수염이 안 들어가 있죠?
음. 아, 그래요?
네.
그게 다르구나.
일단 얘네 육지, 육지 소라게인데 애들이 그 바다에서 태어나서 몇 년 동안 살다가 이제 좀 많이 살다 싶으면 이제 육지에 내려와서 이렇게 살게 되는데 애들도 암수 구분 되는데 아직 성 안 된대요.
육지. 네. 네. 음, 누룽지야. 네, 얘네들은 언제 많이 움직이죠?
음, 밤에요. 야, 주로 야행성이기 때문에.
음, 야행성.
그리고 도마, 아니, 소라게 먹이를 공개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조금밖에 없는데 여기 사료, 이렇게 사료, 이런 가루 사료.
음.
<laughs> 저도 사료를 먹어본 적, 먹여본 적이 없어요. 잠깐만, 냄새가
어때요? 냄새?
음, 뭔가 좀 바다에 나는 냄새 같아요.
바다 냄새가 나요?
네. 새우 냄새?
어, 짠, 짠 냄새?
네.
짠내?
그리고 아까 보여줬던 이 젤리 밥그릇.
음,
그리고 얘네들 답지성에서 상추를, 상추도 잘 먹는데 원래 안 좋은 건데 걷는 모습 관찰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설할게요. 이거 막 걷게 하려고 원래 하시면 안 되는데 걷는 <laughs> 방법을요. 걷는 모습을 관찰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
음. 어, 나왔다.
얼굴 좀 보여주고. 어, 숨었다.
아이고, 또 숨었어.
이쪽, 이쪽으로 한번 해주실래요?
무서운가.
<laughs> 겁이 많아요?
옳지.
안녕.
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
음. 어디 가니, 어디 가니?
네, 걷는 모습 한번
그리고 이 껍질은 계속. 안녕. 어, 눈이다, 눈.
관찰해봤습니다. 근데 얘네들 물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심해야 돼요.
음.
이제 껍질만 만져야 돼요. <laughs> 꼭 개처럼 옆으로 걷네.
<laughs> 네, 개니까요. <laughs> 어, 떨어지겠어.
이제 그만, 그만!
떨어지겠어. 안 돼.
아이, 잡, 아이고, 잡아야죠.
추락했습니다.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이런 거 잘 못 잡아요.
엄마 소라게는 잡을 수 있다며요.
소라게. <laughs> 미안합니다.
에휴, 그럴 줄 알았어. 괜찮아.
근데 얘네들은 그럼 계속 여기서만 사나요?
음, 네.
네? 음, 그때 몸집이 크면
아, 그, 거기 소라 있잖아요. 큰 소라를 움직여서 <laughs> 또 걷네요. 또 촬영하려면 또 이제 안 걷네. 안 걷고요.
밖에 나와서 신난 거 아니에요, 지금? 아이, 신나. 밖에 나와서 너무 좋아 하는 거 아니에요?
거기 있어.
숨었다. 숨었지롱.
응, 그렇군. 나 여기 있어. 이 젤리,
아니, 아까 하시다만 얘기. 나중에 몸집이 커지면 더 큰 소라를 넣어줘야 된다면서.
그 더 큰 소라, 이렇게 여유분 소라 세 개씩 넣어주면 될 건데 우리도 곧 넣어줄 거예요.
네. 음. 그리고 이 흙은 뭐예요, 흙?
코코피트인데 이거 한두 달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데 한 달에 한 번 갈아주는 게 위생적이죠.
음. 음.
이렇게 젤리를 많이 먹었거든요.
오, 그걸 꽤 많이 먹었네요.
이거 흙을 좀, 음, 너 여기 있어라.
음.
여기 걸어볼게요. 책상에 하면 조금 더러운.
아니, 새 거 넣어주실 거 아니에요?
네, 새거 넣어줄 건데 얼마나 먹었는지 보게요.
음. <laughs>
이만큼 먹었어요.
우와, 많이 먹었네.
이 작은 애가 이만큼 먹었어요.
근데 넣어준 지 한 삼 주 되지 않았나요?
네.
삼 주? 음.
그래요. 이제 넣어주겠습니다. 음, 잘 안 떼지는데. <laughs> 어떡하죠?
이거 좀 도와주세요.
에스오에스. 도우미 에스오에스. 까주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여기 젤리를 도움받아서 이렇게 깨끗한 젤리를 <laughs> 까서 이제 한번 수돗물 옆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끝나기 전에 한 가지 더 이야기해 줄 게 있는데, 코코피트 요거는 이렇게 깊이 쌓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초랑 있는데 이렇게 애들이 굴을 파고 이렇게 굴을 파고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굴을 팔 수 있게 이렇게 해놓는 거고요.
음, 음,
누룽지의 애착, 여기서 애착 그거 애착 작품을 소개합니다. 예, 해초예요, 해초.
음, 이걸 좋아하는군요.
이거
네.
한 자락 정도 초록색이 더 있었는데 뭐 부, 부셔놨더라고요.
어,
아마도 이 여기서 놀다가 집게, 집게팔로 팍 부신 것 같아요.
얘- 얘가 부셔놨어요? 오, 집게로. 으악!
네. 오, 움직여요. 움직여요. 움직여요.
어디 가니?
네.
숨었어요.
네, 숨었어요. 그리고 애들이 바다에서 살다 보니까 아가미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아가미.
아가미가 그 바다에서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.
네.
애들이
네.
바다에서 살서서 아가미로 숨을 쉬다가 육지 되면 이제 푹 빠져서는 수영 못, 아가미 그거 못하고 육지 아가미 그러고 뭐 그렇게 되는데, 어, 얘 나온다.
네. 음.
안 돼.
탈출, 떼굴.
탈출.
영차, 영차.
안 돼. 응, 됐어요.
중간에 이 빨간 거, 이건, 이게 뭐예요?
더듬.
네? 뭔지 모르나요?
<laughs> 더, 아마도 더듬이일 거예요.
<laughs> 뭔지 모르세요? 아마도 <laughs> 다듬이요?
네. 저도 그게 소라게는 조금 이게 아직 입양한 지도 안 되고 제가 <laughs> 잘 몰라요.
네. 네. 아, 아, 그렇구나. 음.
아직 많은 정보는 모르고, 근데 그래서 육지 소라게는
저걸로 뭐, 저게 입 아니에요? 뭐 먹는 거 아니에요? 저걸로? 아닌가?
어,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그럴 수 <laughs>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.
제가 한번 다음에 찾아보고 <laughs> 답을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이제 <laughs>
카메라 발견하고 쏙 숨었어요. 그 위에 이렇게 하얀색에 까만 점 있는 거 두 개 있는 거, 저거는 눈이잖아요. 그쵸?
네.
눈, 눈 두 개.
눈 튀어나와 있는 게 웃기고, 육지 소라게가 되면 물이 없으면 못 살고, 근데 또 푹 빠지면 아까 말했다시피 숨을 못 쉬어요.
음. 얘 자꾸 저걸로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?
응.
뭐 먹을 거 찾고 있는 건가? 탐색하고 있는 것 같은데?
이제 넣어줍시다. 너 탈출하면 어떻게 할 줄 알아?
안녕, 반가웠어. 이제 집에 들어가.
위에 한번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, 네. 자, 오늘은 크레누나의 또 다른 생물
소라게를 소개해봤습니다.
소라게를 만나봤어요. 네.
제가 아직 초바, 초보지만 소라게한테서는 어, 그래도 제가 한번 많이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.
아, 한 번 더 알아보시려고요? 네.
네, 잘, 제, 안녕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 바이바이.
안녕.